어, 거미, 아이, 거미가 있어. 씨씨티비에 웬 거미야?
거미와 나 사진.
찍었어. 거미 더 가까이 보여요. 검은 거 보이시죠?
와,
이게 바로 거미입니다.
나 이거 처음에 그 꽃게 같은 거 한 줄 알았는데?
꽃게가 어떻게 여기로 오냐?
아, 맞다. 그 바다에 나오.
이거 거미로 찍어야 되겠다.
뭐? 뭐하러 찍어?
인증샷 찰칵.
뭐하러 찍어?
돌아서지고.
돌아서 다 찍어. 머리 제대로.
아, 잘못 찍었네. 다시. 다시. 그런 거 하면 계속 안 찍는다.
가서.
씨씨티비에 거미가 등장했다. 이것은 바로 씨씨티비 채널. <coughs> 제가 이를 눌러봤더니 거미가 나온 겁니다.
한번 오늘 제가 거미를 소환해볼까요?
몇 시에 학교 가라고?
거미 소환!
몇 시에 학교 가라고 아들?
아브라카다브라! 호! 뭐?
몇 시에 학교 가라고?
어, 여덟 시 이십오 분?
여기는 아무것도 없죠? 어, 이 씨씨티비 여기는 있습니다.
십 분에 가. 대신 늦지 말고.
알았다.
아까 거미가 이렇게 여기 있어서 이렇게 폭!
게임 너무 오래 하지 말고. 어?
이렇게 네. 얘가 이렇게 거미가 여기 있어가지고
엄마 간다.
엄마 돈 많이 벌어.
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렇게 떨어더라고요.
돈 많이 벌어서 아빠 케이크 사야 돼.
많이 안 준다니까, 돈을.
안녕.
아빠 케이크.